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22일 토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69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함께 찬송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34편 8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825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시편 34편 8절에서 10절 지금 봉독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8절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라 이런 말씀을 제목으로 잡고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라. 사람은 맛있는 음식을 한번 맛보면 그것을 잊을 수가 없어 다시 찾아가곤 합니다. 어릴 때 부모님이 해주셨던 고향의 음식들은 또 우리 뇌리 속에 박혀 있어서 그런 음식을 보면 먹고 싶어 달려갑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한번 경험하면 그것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유대 광야로 쫓겨난 후에 그곳에서 지은 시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모면했던 위기의 순간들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이 의인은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시지만 악인은 심판하심으로 모두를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노래하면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살기 위해서 아비멜렉이라는 블레셋 왕 앞에 미친 채 했습니다.
그러다가 쫓겨나는 수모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던 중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고백하면서 그래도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찾을 것을 우리에게 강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경험할 수 있을까요? 우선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기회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경험할 때입니다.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고 절대절명의 위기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리워지는 겁니다. 아, 여기에 나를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려고 보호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느낄 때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의 입장에서 다윗은 골리앗을 죽인 원수였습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그들의 손에 완전히 제압당한 상태였습니다. 사울도 다윗을 향한 살기가 대단했습니다. 다윗을 죽이겠다고 창을 두 번이나 던지고 사위로 삼는 동시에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게 하려는 계략을 꾸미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다윗은 용케 빠져나갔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 땅으로 도망갔을 때의 일입니다. 곰을 피하겠다고 호랑이 굴로 들어간 격입니다. 다윗은 살겠다고 미친 척을 했습니다. 가드라는 곳은 골리앗의 고향이었습니다. 다윗을 죽여도 시원찮은 그때 아기스가 세상 밖의 반응을 보입니다. 내 집에 왜 미친놈을 들이느냐? 치워라. 살려준 겁니다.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샘솟게 하시는 은총을 부어주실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습니다. 사울의 위협을 피해 도망갔던 다윗은 제사장 외에는 먹을 수 없는 진설병으로 배를 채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골리앗의 칼도 얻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이 채우시고 인도하신 겁니다. 열왕기상 17장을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가뭄 중에 사르밧이라는 곳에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여인을 하나 만나 떡 한 조각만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오랜 가뭄에 여인도 먹을 게 다 떨어지고 이제 가루 한 움큼 갖고 기름이 조금 남은 걸 가지고 아들과 함께 마지막 음식을 만들어 먹고 죽겠다고 생각했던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가 그 마지막 먹거리를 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여인은 엘리야 선지자의 청을 들어줍니다. 그런 뒤 여인의 곡식통과 기름병이 비지 않았고 차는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나눌 때 하나님은 채워주십니다. 끝으로 하나님 되심을 맛보는 결정적 순간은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의 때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했을 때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죄를 깨우치게 한 뒤에 용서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까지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용서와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가장 강렬하게 맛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평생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을 즐거이 여기며 순종했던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이지만 정상에 올랐을 때 죄를 범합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하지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깨우치시고 하나님께로부터 다윗이 용서를 받은 뒤 하나님의 선하심의 절정을 맛보았습니다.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강하게 드러났습니다. 십자가는 예수의 선하신 보혈의 현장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증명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지키심과 채우심, 용서하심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전도의 현장이고 선교의 현장이고 헌신의 현장입니다. 그곳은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회사와 학교, 시장과 가정, 복음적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상에서 분명 하나님의 지키심과 채우심과 구원하심을 누리고 만끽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의지하고 그분의 품에 안기시기 바랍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신 뒤에 부으시고 채우시고 샘솟게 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한번 맛보면 그 삶에 우리는 집중하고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다윗의 권고를 우리는 듣습니다. 하나님께 항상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일 매순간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지키심과 채우심과 용서하심을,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맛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맛을 보고 우리가 또한 맛을 본 그 사건들을 우리 이웃들에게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